Whisper into the night sky.
거봐, 나오니까 좋지?
I ask for the moon to get through to.
밤이 일찍 찾아오는 캠핑장에서 랜턴은 안전과 편리함을 위한 필수품인데요. 요즘에는 캠핑의 감성적인 분위기를 더할 수 있는 감성 랜턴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옛 유럽 감성을 그대로 간직한 클래식한 디자인에 안전과 실용성까지 더한 클래식 모던 감성의 캠핑 랜턴, 아이두젠 어라운드 칸델라 랜턴을 소개합니다. 직경 십일 센티미터, 높이 이십팔 센티미터 사이즈와 약 오백사십 그램의 무게로 제작되었으며 색상은 아이보리로 출시되었습니다. 구성품은 랜턴, 보관통, 보관 가방, 토치라이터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이두젠 어라운드 칸델라 랜턴은 Made in Korea 제품으로 안전과 실용성은 물론 클래식 모던 감성까지 겸비한 감성 캠핑 랜턴입니다. 이소가스를 활용하는 칸델라 랜턴은 옛 유럽 감성의 황동 노브로 아날로그식 점화가 가능한데 하단 양옆 이중으로 타공된 점화 구멍을 통해 손쉽고 안전하게 양방향 점화가 가능합니다. 본체 앞 덮개 유리는 내열에 강한 삼 밀리미터 두께의 내열 강화 유리를 사용하였으며 장시간 사용 시에도 견고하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거울처럼 매끄러운 표면의 내부 반사경으로 빛의 직진성을 높여 더욱 따뜻하고 환한 빛을 선사해주며 이 단 손잡이로 제작되어 원하는 높이로 거치할 수 있고 탁상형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아이두젠 어라운드 칸델라 랜턴 사용 방법은 이소가스가 장착이 가능한 랜턴으로 가스용기 결합 시 최대한 밀착되어 가스가 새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화력 조절기를 플러스 방향으로 돌려 가스를 나오게 해준 후 동봉된 토치라이터로 하단 양옆 이중으로 타공된 점화구멍을 통해 손쉽고 안전하게 양방향 점화가 가능합니다. 소화 시 화력 조절 손잡이를 마이너스 방향으로 완전히 꺼질 때까지 돌려주세요. 제품이 완전히 식기 전에는 화구 주위를 만지지 마시고 보관 이동 시에는 제품과 가스 용기를 분리해 보관해주세요. 오늘은 아이두젠 어라운드 칸델라 랜턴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. 옛 유럽 감성이 느껴지는 모던 클래식 디자인 아날로그 방식의 이소가스 랜턴으로 더욱 따뜻하고 환한 빛과 불멍 감성까지 경험해보세요.